결국은 역성혁명을 어, 누구로부터 모티브를 얻어서 어떻게 유교적으로 정당화할 것이냐.
음.
이 부분은 이제 맹자로부터 이제 올 수밖에 없는 거고, 맹자를 읽는 장면이 나오는데 이 맹자를 읽는 장면을 굉장히 자세하게 보여줘요.
네. 좀 사실 좀 잘못 읽은 거에 좀 가깝습니다. 물론 여섯 번째 글자가 곧즉도 되고 법칙도 되긴 한데요.
예.
저건 사실 제후위 사직이면 즉 변치라 이렇게 읽는 게 저는 맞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예.
근데 저 칙변치라고 하면 좀 해석이 좀 이상해집니다.
예. 뭐 이렇게도 읽던데 저도 사실 즉이라고 읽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긴 한데 뭐뭐인 즉 할 때 이제 우리말에도 지금 남아있는 것처럼 그래서 이 가정문 뭐뭐라면 곧 뭐뭐다 이제 이런 식으로 될 때 예.
아무튼 예. 음. 그렇죠. 그렇죠. 그게 저는 이제 맞다고는 보는데, 그렇죠.
연결사로 보통 쓰는데요. 그죠? 예.
근데 칙이 되면 곤란한 게, 우선 간단하게 의미를 좀 말씀드리면, 제후가 사직, 즉 국가를 위태롭게 만들면 변치, 예, 바꾼다.
음.
아, 이런 얘기거든요. 이제 저기 이제 칙이 되면 명사니까 제후가 사직을 위태롭게 하면 법으로 왕을 바꾼다. 뭐 이런 식이 정도. 그래서 칙이 주어가 되면 괜찮은데 이게 좀 어색해요. 그래서 제후가 사직을 위태롭게 하면 곧바로 갈아치울 수가 있다.
예.
이렇게 해석하는 게 조금 더 자연스럽지 않나. 그래서 즉으로 읽는 게 좀 맞지 않나 싶은 생각은 있습니다.
예. 예.
음.
그래서 제후가 위, 위태롭게 한다.
네.
사직을 위태롭게 만들면, 그러니까 스스로 만든 체제를 위태롭게 만들면, 그러면 바꿀 수 있다.
음.
변치한다.
음.
예. 바꿈에 이제, 바꿈으로써 이제, 어, 새로운 상태를 만든다.
음.
뭐 이런 정도의 뜻으로 볼 수가 있게, 있을 텐데, 이게 이제 진심장하라는 그런 장에 나오는 얘기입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거는 지난번에도 이정훈 교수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맹자가 말하기를 백성이 귀중하고 사직은 그 다음이고 군주는 가볍다.
가장 가볍다.
예.
네.
어, 그래서 경이라는 이제 표현을 이제 쓰죠.
그렇죠. 그리고 예, 비슷하게 이제 맹자에서 자주 인용되는 의미가 같지만 그게 이제 사람들이 이건 많이 알아요. 맹자가 출전지는 잘 몰라도 뭐 배가 임금이고 어, 물이 백성이다.
예.
그래서 어, 물이 배를 띄우기도 하지만 배가 까불면 뒤집어 엎어버리기도 한다.
엎어버리기도 한다.
그래서 맹자 사상은 상당히 이제 혁명적이에요, 사실.
예.
유학으로 보기에는 그런 역성혁명에 대한 이론이 사실상 거의 유일하게 맹자에 많이 들어있죠, 사실.
예. 그리고 요 다음에 나오는 문구가 중요한데요. 제가 글자를 일부러 이제 막 너무 쓰면 어려우실 것 같아가지고 안 썼고 그냥 읽어만 드리면 그 뒤로 나오는 게 이제 고로 득호구민이 이위천자요, 득호천자위 제후요, 득호제후위 대분이라 이제 이렇게 이제 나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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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요게 이제 이 그 십이 화에 되게 밑밥이 깔리는 거하고 상당히 연관성이 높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네.
맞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그러니까 제후를 바꿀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득호구민이라고 하는 게 이제 뭐냐면, 어, 밭에서 일하는 백성들.
음,
어떤 뭐 호응을 얻으면, 음. 예, 득호라는 게 호응을 얻는 거죠. 음. 그러면 천자가 될 수 있다. 음. 결국 천자가 되는 거는 평범한 사람들, 일하는 사람들의 호응을 얻을 때만 가능하다.
그렇죠.
예, 이런 얘기를 하고, 그리고 이제 천자라는 게 이제 그 유교 사상에서 이제 또는 중국 중심 사상에서 제일 높은 천자니까 이제 하늘의 뜻을 이제 받는 자고, 근데 하늘의 뜻을 받는 자가 백성이 이제 하늘의 뜻이니까, 어, 천자가 되면 천자가 제후를 만들고 제후의 제후가 이제 대부를 만든다.
음.
또 위계 체계를 이렇게 이제 쭉 설명을 하죠.
그렇죠. 그렇죠.
결국은 천자라고 하는 거는 이제 백성의 마음에 근거를 두고 있는 것이다. 음. 그러니 제후나 대부라고 하는 것은 그 천자 아래에 있는 자들인데, 예, 말할 것도 없다.
말할 것도 없죠.
근데 제후조차도, 그러니까 그래서 그 제후가 사직을 위태롭게 하면 그 바꿔놓는다. 이게 다시 한번 이제 나와요. 그리고 희생기성하며 자성기결하며 제사 이시로되, 그러니까 희생의 제물이 살찌게 마련이 되고 제물로 마련해 놓은 곡식이 깨끗하게 준비되고, 그래서 제사를 제때에 지내는데, 사직이라는 게 이제 제사를 지내는, 하늘의 제사를 지내는 어, 굉장히 중요한 거니까요.
그렇죠.
근데 이 사직이라고 하는 것을 준비하는데, 예. 어, 그러니까 뭐냐면 그, 그 사직을 지속적으로 이제 운영해야 되는데, 여기서 연 이한 건수일이면, 하지만 수해가 나고 뭔가 그 냉해 같은 것들이 벌어지게 되면 또 사직을 <laughs> 바꾼다. 이제 이런 표현이 나와요.
그렇죠. 제사를 꼬박꼬박 정성스럽게 드리는데도 가뭄, 홍수, 냉해 같은 이제 재해가 반복적으로 발생하면 그건 이제 천자라도 부덕의 소치니 아예 국가를 바꿔버린다.
음. 예.
제후를 바꾸는 정도가 아니라 아예 천자도 바꿔버린다.
예.
뭐 이런 정도의 얘기죠.
예.
근데 이게 맹자가 정말 위험한 사상가인 게 방금 잘 읽어주셨습니다만은 천자는 사실 이제 에, 이게 제후보다 높은 이제 황제잖아요.
음.
근데 이게 천자라고 하는 이유가 딴 게 아니라 하늘이 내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상 이거는 뭐 백성이 세우는 게 아니란 얘기인데, 근데 읽어주셨다시피 이제 득호라고 하는 게 요즘 용어로 치면 민심을 얻는다.
그렇죠.
그러니까 사실은 너네 지금 천자라고 해서 하늘이 내린다고 보지만 맹자는 아니라는 거예요.
예.
맹자는 천자조차도 민심이 세우는 거다. 그러니까 민심을 잃으면 하늘이고 뭐고 다 필요 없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상당히 상당히 개혁적이고 위험한, 예, 그런 매력적인 사상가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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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 시대에 이런 사상이 있을 수 있었다는 게 또 이것도 이제 사실 굉장히 오래전, 맹자는 뭐 <clears throat> 거의 한 이천 년 전 이제 사람이니까요.
아유, 그럼요. 충격적인. 그럼요. 엄청난, 예.
예. <clears throat> 그래서 어 굉장히 위험한 이제 사상을 물론 아, 뜻을 펼치지는 못했습니다만, 예.
못했죠. <laughs>
그거를 이제 정도전이 지속적으로 읽고 있다는 거죠. 예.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여기 이, 이, 이게 이제 바로 그 이 화의 논리가 나오는데, 어, 결국에는 천자조차도 백성의 마음, 그것도 이제 일하는 백성의 마음에 들어야 된다.
음. 그렇죠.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천자 이후로 이제 위계 체계가 만들어지는데, 어, 이 사직조차도 갈아치울 수 있다.
아유, 그럼요.
네.
갈아치울 수, 국가도 바꿀 수 있다는 거죠.
제후를 갈아치우는 것뿐만 아니라.
단순히 왕만 바꾸는 게 아니라 나라 자체를 아예 완전히 뭐 뒤집어 엎을 수도 있다라는 게 맹자의 생각인 거죠.
음. 예. 그래서 우리가 역성혁명 그러면 단지 그냥 그 임금이나 왕통을 바꾸는 거라고 이제 생각하기 쉬운데, 새로운 사직을 세우는 것까지도 포함하는 이제 그런 일이잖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예.
단순히 이 왕을 바꾸고 이전 왕조의 부분적인 변경 정도가 아니라 어, 맹자의 생각은 필요하다면 완전히 시스템 자체를 아예 완전히 새롭게 이렇게 바꾸는 것도 백성이 원하면 할 수 있는 일이다.
음. 음. 예.
아, 이렇게까지 주장을 하는 거죠.
예.
그러니까 좋은 말씀 하신 게 이게 사실 정도전이 십이 화 드라마에선 조금은 의욕을 잃은 것처럼 보여요.
음.
하지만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이 십이 화가 되게 중요한 게 이제는 더 이상 계속 이, 이제 이 도입만 하고 있을 수는 없으니까 이제는 이성계도 정도전도 어느 정도는 조금씩 가까워지고 중앙에 등장하고 서로가 왜 고려를 폐하고 조선을 세울 수밖에 없었는지에 대한 있던 정당성이 좀 필요하거든요.
예.
근데 그런 장면에서 어 사실은 개경에도 이제 그 이제 흉년이 들고 이래가지고 기근이 듭니다.
예.
예, 그래서 출퇴근길에 이성계는 계속해서 굶어 죽는 백성들을 만나는 장면이 반복적으로 나오고, 말씀하셨다시피 이제 정도전은 의욕을 잃은 상황에서도 계속 맹자를 봐요.
예. 예.
그러니까 이 두 가지가 서로 떨어져 있는 두 사람의 마음속에 계속해서 백성을 위한 나라, 고려가 과연 가능할까, 뭐 이런 계속 회의를 품고 있는 이런 배경으로서의 계속 제시되는 장면들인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더 이상 이제 고려의 체제로는 이걸 할 수 없다라는 거를 계속해서 이제 심어 놓거든요.
그렇죠.
아, 그래서 그거에 이제 가장 중요한 근거가 되는 이제 맹자를 이제 제가 좀 더 이제 구체적으로 좀 말씀을 드렸고, 어, 결국에는 이제 왕도 바꿀 수밖에 없다. 그리고 사직도 갈아엎을 수도 있다.
음.
근데 그 이유가 되는 거는, 어, 보통 일하는 백성들의 호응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그리고 일하는 백성들의 호응을 받지 못하는 건 결국 힘들기 때문에.
그렇죠.
음. 근데 힘드는 게 뭐냐면 바로 이런 냉해나 수해나 이런 기근이나 흉년이 반복이 된다라고 하는 건 음. 부덕의 소치이고 뭔가 체제가 잘못됐다라고 하는 거니까, 그렇죠. 우리가 부덕의 소치를 그냥 제사 잘못 지내가지고 제사장 죽인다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데, 음. 그게 아니라 이제 근본적으로 뭔가 운영이 잘못되고 있다.
그렇죠.
어, 라는 이제 그런 의미로 받아들여야겠죠.
그렇죠. 실제로 아무리 이제 부덕의 소치라고 하지만 그 부덕이라는 게 뭐냐면 예를 들면 치수, 그러니까 뭐 홍수가 나면 물을 잘 다스려서 뭐 방제를 하든지 농사법 같은 거를 자꾸 이제 바-, 개발을 시켜서 백성들에게 교육을 시키든지, 그러니까 왕이 해야 될 일을 안 한 것에 조금 더 사실은 가깝죠. 이제 상징적인 의미로 이제 부덕, 뭐 하늘이 내린 뭐 이런 식의 이야기를 하지만 맹자는 사실 굉장히 현실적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예. 예.
그래서 단지 이제 성품의 문제가 아니라, 예, 그 성품을 가지고 발휘해야 할, 아, 마땅한 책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그 책무가 제사도 지금 제대로 못 지내고, 예, 어, 그 백성들은, 어, 흉년과 기근 또는 위태로움에 빠져 있다.
그렇죠. 그렇죠. 음. 음.
아, 그렇다면 뭘 해야 되는가? 이제 이게 이제 던지는 질문인 거죠.
그렇죠.
그 책무가 제사도 지금 제대로 못 지내고, 예, 어, 그 백성들은, 어, 흉년과 기근 또는 위태로움에 빠져 있다.
음. 음.
아, 그렇다면 뭘 해야 되는가? 이제 이게 이제 던지는 질문인 거죠.
그렇죠.
아, 앞에서 맹자를 이끌었던 그 장면, 그 한 줄만 물론 나와 있었지만 드라마에서는 맹자의 사상을 좀 이해해야, 아, 이 왜 이때 난 그 어떤 흉년이나 기근을 그렇게 강조했는가?
그렇죠. 음.
아, 결국에는 그게 지금 고려는 이것을 다뤄낼 능력이 없다 라는 것을 이제 보여주는 이제 그런 일종의 장치이고, 실제로 또 역사적으로도 일어났던 일이기도 하고요.
음. 그렇죠.
예. 그 내용이 이제 이인임과 정도전 사이에 이 대사치기에서 이제 드러나고 있습니다.
음.
그러면 요거하고 연관된 그 전 단계죠, 사실은.
그렇죠.
고려가 왜 이런 능력이 없는가를 일단을 보여주는, 어, 도당 안에서의 일을 이제 정,
음. 음. 그 말씀했다시피 이제 물론 뭐 이런 사건이 역사적으로 펼쳐지지 않았다 하더라도 정도전은 백성의 삶이 예, 난세를 종식시키는 에, 길이 이제 백성의 삶을 나아지게 만드는 거라고 믿었겠지만 더더군다나 요 시점이 역사적으로 이제 에, 전국적으로 엄청난 기근 네, 빠져 있었고 그게 이제 개경까지도 올라와서 개경 시내에도 어, 사람들이 굶어 죽는 시체가 이제 쌓일 정도의 상황이 왔기 때문에 더 이제 그런 거죠.
예. 음.
그래서 그걸 이제 보다 못해서 도당에서 이제 최영이 구휼미를 좀 더 풀자 이렇게 이제 제안을 하니까 이인임이 어, 없다. 더 풀 쌀도 없고 어, 풀 만큼 풀었다 하니까 이제 최영이 야, 그럼 우리 재상들이 사재를 털어서 객출을 해서라도 좀 한 번 더 풀자. 아, 이러니까 이제 에, 이인임의 똘마니로 변절한 염흥방이 이제 에, 얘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그렇게 얘기하고 난 다음에 이성계가 자기는 동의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염흥방이 좀 표정도 나오지만 사실 이성계 당신이 뭘 알겠어. 변방에서 싸움질이 나던 사람이 아주 가소롭다는 표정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객출을 해서 규율미를 나눠주면 굶어 죽는 사람들이 없어진답니까? 오늘 치울 시체를 글피에 치울 뿐입니다. 이렇게 이제 말을 하죠. 그러니까 이성계가 그렇다고 해서 가만히 있는 것보다 나라에서 뭔가 미봉책이라도 어? 좀 뭐라도 좀 나눠주는 게 낫지 않겠냐. 아, 이렇게 또 대답을 하니까 염흥방이 야, 이건 밑빠진 독에 에, 물을 붓는 것이다. 나란 일은 그렇게 하는 게 아닙니다. 라고 이제 가소로워합니다. 그리고 몇 조금 더 제사가 진행된 후에 이제 이인임이 정리 마무리를 하죠. 어, 이성계에게 소위 말해서 이인임 입장에 참교육을 한답시고 합니다. 산과 들로 나가 먹거리를 찾아야 할 백성들이 죽치고 앉아서 대궐만 쳐다보게 되기 때문에 구휼미를 더 이상 나눠주면 안 된다는 겁니다. 공짜도 반복되면 권리가 되는 것이지요. 즉, 이인임은 백성들이 아무리 이제 굶주린다고 해서 어, 나라에서 지나치게 계속해서 뭔가 아, 구휼미 등을 통해서 도와주는 거는 오히려 백성을 도와주는 게 아니다. 어, 백성들이 이, 이 공궁한 상황에서 이걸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해결책을 스스로 어, 찾는 능력을 오히려 그것이 뺏는 것이다라는 뭐 그런 식의 태도로 이제 보이죠.
음. 예. 아까 대사에서 이제 앞에 부분을 이제 잠깐 보시면은, 예.
네.
요 사진 있잖아요.
네.
원래 이정훈 교수님은 약간 이렇게 이성계가 음 <laughs> 이러고 있는 사진을 가져오셨어요.
네.
어, 근데 저는 이거를 일부러 약간 분노한, 예, 사진으로 좀 바꿨는데, 그게 바로 앞 단계가 이제 약간 음 이러고 있는 이제 사진이긴 하죠.
아, 바꾸셨.
그러니까 현재 상태를 지금 너희들은 왜 해결을 안 하려고 하느냐, 이거라도 해야 되는 거 아니겠느냐라고 이제 하고 있는데, 염흥방이 저렇게 또 이제 질러버리니까, 음. 아, 이성계가 이거라도 해야 되는 거 아니냐라면서 이제 약간 도당 내에서는 외롭게 이제 반발을 하고 있는 이제 그런 상태로 이제 나타나게 됩니다.
그렇죠. 음.
자, 그러면 사실, 하, 그 물론 염흥방은 권문세가에 속했던 사람은 아니고 사대부에 속했던 사람이지만 결국은 스스로도 이제 귀족의 일원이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죠. 왜냐하면 신진사대부도 출신들이 여러 출신이 있는데, 예, 권문세가의 자제로서 유학을 이제 아버지는 안 했지만 자식은 공부를 시켜서 신진사대부가 된 사람들도 있고, 그리고 염흥방도 그 이후의 행태나 음.
예, 음, 음,
뭐 역사적으로 실제로 뭐 조금 알려진 게 얼마 많진 않지만 자료들을 보면 염흥방도 아무래도 어, 정도전과 같은 형태의 한미한 집안에서 사대부 공부를 했던 건 아닌 것 같아요. 이 사람도 약간은 뭔가 조금 권문세족의 출신으로서 공부를 한 사람이 아닌가 싶습니다.
예, 예,
밑도 끝도 없이 배신한 건 또 아닌 거죠, 일종.
그렇죠. 예. 그래서 자신이 가지고 있는 계급적 기반이랄까요?
그렇죠.
예, 이거를 훨씬 더 노골적으로 이제 드러내는 방식으로 이제 염흥방이 행동을 하고, 이인임이 전면에 나서진 않은 채 이제 염흥방과 이제 이성계 사이에 아, 이런 대립의 형태로 일단은 표현이 되고 있는데, 어, 결국에는 이런 얘기를 해요.
음. 음.
예, 어, 오늘 죽, 죽을 놈이 이제 약간 더 먹고 살아가지고 글피에 죽는 것뿐이 되지 않겠는 그런 거 아니냐.
그렇죠. 음.
밑 빠진 독에 물 붓기다.
물 붓는 거다. 음.
음. 어, 사실은 우리가 정의감을 제거하고 보면 그럴듯한 말이긴 하거든요.
아, 뭐 틀려 보이진 않죠.
예, 예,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근데 저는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제 말씀하신 정의나 어떤 정서적인 측면을 빼고 나면 음, 뭐 구휼미로 모든 게 근본적인 문제 해결이 안 될 텐데 뭐 그럴듯해 보인다 하지만, 제가 문제를 삼는 건 나라의 주인이나 백성들에게 줄 구휼미나 이런 게 이제, 이제 근원적으로 누구 거냐는 겁니다.
예, 예.
어, 사실은. 그러니까 마치, 마치 뭐 최영은 이제 사재를 턴다면 그건 또 다른 차원의 문제이기도 하지만, 근데 그 사재도 무엇으로 축적한 부냐는 거죠, 사실.
음.
어, 그 백성들이 농사를 짓고 나면 아까 이제 그 앞에 나주에서는 이제 그, 어, 양지의 입을 통해 대사로도 나오지만 십을 수확하면 구를 수탈해 간다지 않습니까?
예.
사실은. 그러니까 어차피 그게 국가에 들어있는 곡식이든, 어, 권문세가의 어떤 사재에 축적되어 있는 쌀이든 전부 다 사실은 백성들이 농사 지은 것들을 올린 세금이거나 아니면, 어, 어찌 보면 이제 뺏긴 곡식에 가깝고, 그러니까 나라의 주인이 누구냐라는 겁니다. 물론 왕조 시절에 민주주의적인 의식은 당연히 없었겠지만, 어, 나라의 주인이 왕이고, 어, 뭐 권문세가라고 생각한다면, 어, 배고픈 백성에게 뭔가를 나눠주는 게 시혜일 수도 있고, 그리고 그 시혜가 오히려 무능한 백성들을 더 무기력하고 무능하게 만드는, 즉, 어, 스스로 자구책을 찾을 이제 의욕을 오히려, 어, 안 가지게 만드는 걸 수도 뭐 있을 수 있지만, 정도전이 하는 생각만 해도, 어, 나라의 근본은 백성이고 백성이 가장 중요하다고 봤을 때, 에, 백성을 도와주는 게, 에, 과연 단순히 그러면 이틀이라도 더 살게 만들어주는 게 나라가 백성한테 해서는 안 될 일이냐, 아니면 해야 될 일이냐, 뭐 이런 것에 대해서는 생각의 여지가 있다고 봅니다.
예. 그래서 뭐 저는 실제로 만약에 전개되었던 담론의 전선은 이럴 거다라고 짐작을 하는데, 그게 뭐냐면, 아, 그래, 백성 구해야지.
음.
왜냐하면 그 구휼제도라는 게 있거든요, 원래.
있죠.
예.
고려에도 있죠.
고려에도 있고, 그 구휼제도를 만든 거는 어, 고려가 이제 사직으로서 올바로 존립하기 위해서는 백성의 어려움을 방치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도덕적으로 실용적으로 동의했기 때문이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다만 그 구휼제도가 제대로 굴러가고 있지 않았던 거죠.
음.
그 이유는 구휼, 나중에 의창 얘기를 이제 나, 그 다음번 순서 때 이제 할 텐데, 이 구휼제도의 어, 실질을 채우려면 계속해서 누군가가 뭔가 곡식을 내고 이래야 되는데 이 제도가 안 돌아가고 있었다는 얘기예요.
돼야 되죠. 그렇죠. 음.
그리고 안 돌아간 이유는 이제 이기적이기 때문인 거고, 이기적인 것은 그 뭐냐면 미래를 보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이 제도가 왜 도입이 됐는가에 대해서 생각을 못하기 때문에 이제 벌어지는 일이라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음. 그리고 그래, 그러면 이 당시 권문세가들은 자신들의 이익을 훨씬 더 중시하는 그런 사람들이었으니까 이 지경이 됐겠지.
음.
예. 그러면 이들이 만약에 좀 더 현명했다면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되냐. 그래, 구해야 되고 그래야 되는데 지금 이게 언제 끝날지 모르는 일이고, 그리고 우리가 무조건 털어가지고 이걸 잠시 메워놓는다고 해서 음. 이 백성 전체를 구할 수는 없다.
음.
네, 그렇다면 어느 정도는 이 부분은 좀 현실성을 고려해야 되는 거 아니겠느냐라는 식으로 아마 약간 포장을 했을 거라는 거지.
음. 음.
그리고 이제 만약에 제대로 된 그 대응 담론을 한다면, 이건 지나치게 현대 정치적으로 이제 바라볼 수 있는 걸 수도 있겠지만, 예를 들면 자, 백만 명을 이대로 두면 백만 명이 죽는데 그 백만 명이 이틀 안에 죽느냐 아니냐의 문제냐, 아니면 백만 명 중에 한 오십만 명이라도 그래도 살 가능성을 높이는 문제냐. 예.
음.
그, 그 정도까지는 우리가 해봐야 되는 거 아니겠느냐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 더 맞느냐.
음.
예.
음.
저는 이제 후자의 이야기가 그나마라도 더 설득력이 있고 상대를 약간은 좀 민망하게 만드는 쪽에 더 가까웠을 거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이제 단순하게 이제 미봉책이지만 해야죠! <laughs> 라고 얘기하면 지나치게 우직한, 예, 이야기에 좀 더 가깝다.
음. 음.
어, 실제로 뭐가 이제 얘기가 됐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예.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어, 나중에 이제 이인임의 이제 이야기 속에 나름의 이제 타협책이 나오는데, 이게 이제 저는 이 부분은 그 작가가 현대 정치 철학, 현대 보수주의 정치 철학을 그냥 대변해서 썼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그렇죠. 전형적인 그 논리죠.
예. 이게 이제 과거에 뭐 이제 권문세가들의 생각이라기보다는, 그러니까 애초에 이들은 스스로, 어, 밭을 경작하건 만약에 곡식이 없으면 나가가지고, 예, 뭐 풀띠라도 뜯어먹건 그렇게 살아야 될 존재들이고, 음. 그리고 그것을 우리는 다 감당해 줄 수 없는 것이다. 음. 왜? 그걸 감당해 주게 되면 얘들은 맨날 우리만 바라볼 것이기 때문에.
일을 안 할 거라는 거죠, 쉽게 얘기해서.
예. 그래서 이게 이제 현대 보수주의가 복지제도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태도거든요.
태도죠. 그렇죠.
예. 그래서 이거를 이제 이인임의 입을 통해서 얘기를 한 거다라고 음. 이제 저는 짐작을 합니다. 예. 그래서 이게 복지, 뭐 이 당시에 뭐 복지라는 개념도 없고, 예.
없었죠.
그리고 가난은 나라님도 구할 수 없다라는 게 속담으로 남아있듯이 실제로 나라님이 국가, 나라님으로 대표되는 국가가 백성들의 삶과 안전을 살펴야 된다라고 하는 명백한 의식을 가지고 있지는 않았을 것이다. 음. 다만 이제 애민 사상이라고 하는 것들이 정당성에 굉장히 중-, 중요한 근거가 되고, 그거를 실천하는 좀 실용적 방편으로서 평상시에 좀 대비를 해둬서, 음, 이들이 이제 어려움에 처하면 어느 정도는 구해줘야, 음.
음.
아까 이정훈 교수님 말씀하셨듯이 그래야 뭔가 세금 낼 애들이 계속해서 먹고 살지 않겠느냐.
그렇죠.
예. 라는 게 아마 실질적인 어떤 이제 이유가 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예.
그렇죠.
이 당시에 이제 권문세가들의 이제 발언들을 통해서 보면 그것조차도 이르지 못한, 음, 그냥 죽, 죽을 애들은 그냥 죽게 내버려 둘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인식이 이제 표출되고 있는 것.
음. 음.
음. 물론 작가의 의도였겠습니다만 이제 그런 상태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근데 또 하나 이제 약간 드라마적으로만 좀 해석을 한번 해보자면, 일단 왜구 반복적으로 끊임없이 계속 노략질 들어오죠. 근데 이렇게 엄청난 기근이 이 지금 계속해서 진행이 되고 있죠. 그런데도 권문세가 중심의 조정에서는 그 둘 모두로부터 백성들을 살피지 않아요.
음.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어, 드라마적으로만 보면 이제 곧 진행되기 시작할 이제 이성계나 정도전이 이제 다른 마음을 품게 되는 예, 충분한 이제 명분은 계속해서 이제 되어 어, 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어, 실제로 뭐 말씀하셨다시피 그 정도로 자세한 기록 남아있지 않으니까 도당에서 실제로 어떤 식의 논의가 진행된지 우리는 알 수는 없지만 아, 작가 입장에서는 드라마적으로는 아마 아, 이런 상황들이 고려는 도저히 고쳤을 수 없는 나라다라는 것을 반복적으로 보여주는 또 하나의 뭐 장치로서는 충분히 예, 기능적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예.